오늘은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이네요. 미미는 오늘도 혼자 집을 지키며 집사가 벽에 꾸며놓은 이천이십오 년 장식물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새해에 집사들에게 바라는 것들을 생각하고 있습니다. 미미의 이천이십오 년 새해 소망 열 가지를 한번 들어볼까요?
미미의 이천이십오 년 새해 소망 열 가지. 일. 맛있는 간식 무한 리필. 집사야, 간식통은 항상 꽉꽉 채워주라냥. 참치, 연어, 그리고 내 최애 닭가슴살까지. 이. 햇볕 잘 드는 베란다 창가 자리 독점권. 따뜻한 햇살에서 꿀잠 잘 수 있도록 베란다 창문 앞 캣타워는 늘 내 전용으로 비워두라냥. 삼. 하루 종일 쓰다듬어주는 전담 집사. 뽀송뽀송한 내 털을 하루 종일 쓰다듬어줄 집사가 필요하다냥. 자주 멈추면 안 된다냥. 사. 집사 스마트폰 몰수. 집사가 내 대신 휴대폰만 바라보는 건 너무 서운하다냥. 내 눈동자를 더 봐주라냥. 오. 새로운 캣타워 구입. 작년 캣타워는 너무 익숙해졌다냥. 더 높고 재미있는 캣타워를 사주라냥. 육. 박스와 종이봉투 무제한 공급. 나는 상자와 종이봉투를 정말 사랑한다냥. 집사야, 자주 가져다 달라냥. 칠. 내 이름이 새겨진 목걸이. 미미는 세상에서 제일 예쁜 고양이라는 문구가 들어간 특별한 목걸이를 받고 싶다냥. 팔. 집사의 침대 백 퍼센트 점령. 집사가 구석에서 자게 만들고 침대 전체를 내 침대로 만들겠다냥. 고양이가 더 중요하다냥. 구. 집사와 더 많은 껌딱지 시간. 집사가 아무리 바빠도 나랑 하루 종일 놀고 쓰다듬어주는 시간을 늘리게 만들겠다냥. 사랑받는 게 제일 중요하다냥. 십. 털날림 챔피언 등극하기. 집사가 아무리 청소해도 내 털을 다 못 치우게 만들겠다냥. 내 흔적은 집사의 삶에 남아야 한다냥.
미미가 이 모든 소망을 이루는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삼백육십오 일 행복하게 건강하고 사랑받는 미미가 되기를 바랄게요. 미미를 더 많이 사랑해주세요.